나오겠네요. 예, 해답이 나왔다는 얘기, 정답이 나왔다는 얘기는 일 단계가 나오겠다는 거죠. 일 단계 베이직. 예, 푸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이게 끝나는 겁니다. 나하고 공부한 이 오빠나 형이 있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예, 이거보다 더 두꺼웠습니다, 원래. 그래서 여기까지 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질문.
그, 내, 내용 정리에서 오 어디에 있는지
오. 내용 정리 오를 찾아볼게요. 오가 문법 뒤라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내용 정리 이가 문법 사항이잖아요. 이게 A고 얘가 B잖아요. 끝났잖아요, 그러면. 그 다음에 오가 나와야지. Think and Write이 오죠. 그리고 이게 몇 년에 걸쳐서 만들다 보니까 이게 딱 안 맞기도 해요. 근데 동영상 순서대로는 그렇게, 동영상 순서는 그렇게 돼 있다 라고 이해하면 돼서, 예, 되게 이상하게는 안 될 겁니다. 그리고 심지어 어디까지 보고 와라 그러는지 잘 못 알아듣다. 안 보고 와도 괜찮아요. 왜 그게 괜찮냐면, 괜찮은 게 아니라 그래도 더 보고 오는 것보다는 나쁘지 않은 게, 예, 여기 와가지고 거기 보는지 몰랐어요. 그러면은 그건 놔두고 그 다음 거 다른 애랑 같이 보고 집에 가서 안 본 부분 집에 가서 따로 혼자 보면 된단 말이야. 그거 열어준단 말이야. 안 본 애가 있으면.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숙제를 적어볼게요. 다음 시간까지 숙제가 뭐냐? 스프링 일에 one hour 날틀은 항상 해요. One hour 날틀인데 날틀은 오늘 하지 마세요. One hour 항상 한 페이지 이상입니다. 이제 시험 기간 동안에는. 그리고 스프링 일에 요 순서가 사잖아요. 사 word test라고 쓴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스프링 일에 사가 뭐예요? 이 사인가요? 아니, 이게 아니라 이게 사라고요. 사 word test 더블유티라고 쓴 거라고. 이걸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다고 다음 시간에 가지고 이게 뭐예요? 이러고 앉아있어. 아니, 지금 설명하잖아. 단어부터 해야 될 거 아니니. 사 word test 더블유티 이게 앞글자겠구나. 이런 생각을 일부러 안 하는 거지. 하기 싫으니까. 그건 공부는 네가 하는 거야. 내가 뭘 해주니. Word test 하고요. 예, 그 다음에 동명사 현재분사 handout 시청하는 거. 이게 지금 링크 걸어놨다고 했죠. 그거 보셔야 됩니다. 시청하고 필기 해오세요. 다음 시간에 검사합니다. 영작 구 과, 십 과, 팔 부 인쇄 이렇게 돼 있네요. 근데 이거는 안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중단입니다. 구과 이거 안 하고요. 구과 하고 중단 이렇게 써놔야지. 목요일날 국어 지피더블유 가져오세요. 이제 시험 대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고, 이건 저번 주에 낸 거야. 저저번 주에 낸 거야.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중단입니다. 듣기나 이런 거 다 중단입니다. 듣기 중단. 여기까지 하고 중단. Handout 숙제 있으니까 가져오라고 했고요. 테스트는 그러니까 스프링 일과의 단어가 되는 거죠. 그 단어는 아까 한 페이지짜리도 있고 두 페이지짜리도 있다 그랬죠? 단어가 다 시험이고요. 그 다음에 시청한 곳에 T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? 그게 뭔데요? 시청, 오늘 어디 시청할 거야? 여기 시청해야 돼요. 여기. 일. 문법상. 그거 시청한 곳에 T가 있단 말이에요. 그거 시험 보겠다고요. 그러니까 어디까지 봤는지 통일되게 몇 분 몇 초 이렇게까지 정해줍니다. 나중에. 오늘 해보면 알아요. 질문 있는 사람. 쪽지 시험 결과를 녹화하진 않겠습니다.